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검스님의 불교이야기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불교란 어떤 종교인가, 이제 부처님과 부처님 가르침에 대해서 잠깐 그 얘기를 했죠. 부처님의 가르침은 바로 열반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그러면 과연 그 열반이란 건 무엇인가? 오늘 이 시간에는 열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불교는 부처님이 열반을 가르치는 종교라고 이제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열반, 즉 니르바나를 이제 좀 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처님의 어릴 때 이름이 싯다르타 고타마였는데, 싯다르타는 이제 장차 왕이 될 그런 신분이었죠. 어려서부터 사색하기를 좋아하고 인생과 우주에 대해서 생각하는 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왕이 될 자로서 교육을 받아왔고, 무예도 익히면서 전사로서의 자질을 연마했지만 마음 한 구석에는 인생이란 무엇인가 하는 그 물음이 그의 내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인생이란 생로병사, 즉 태어나고 늙고 병이 들어서 결국 죽음에 이르는 허무한 존재인데 왜일까 하는 그 고민을 하게 된 것이죠. 결혼을 해서 아름다운 부인과 부족함이 없이 살면서도 항상 마음 한 구석에서는 인간 실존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결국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인간이 결국 태어나서 살다가 허무하게 죽고 마는 한갓 생명체에 지나지 않는단 말인가 하는 문제에 집착하게 되었고, 끝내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출가하여 수행을 하는 방법이 최선이라는 이제 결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싯다르타 고타마가 출가하여 수행했던 과정을 일일이 다 소개하려면 이야기가 이제 길어지겠죠. 출가해서 6년 동안 온갖 고생을 하면서 고행수도한 다음에 열반을 이제 성취했습니다. 그러면 즉 열반, 즉 니르바나는 무엇인가?
열반은 인도말로 니르바나라고 했는데, 이제 그 뜻을 좀 이렇게 알아본다면은 바람이 불기를 멈춘다. 촛불 등을 불어서 끈다. 촛불 등이 불어서 꺼진 상태라는 이제 뜻인데, 이것은 중국에서는 비슷하게 이제 열반이라고 음을 따라서 이제 한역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니르바나, 즉 열반이란 뜻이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간단하죠. 열반이 무슨 거창한 것이 아니라 불어서 끄다 정도의 의미라고 이제 하는데 너무 싱겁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끈다, 멈춘다 했을 때 무엇을 끄고 멈추게 하느냐 하는 이제 목적어가 중요하겠죠. 그것은 다름 아닌 번뇌의 불을 멈추게 하고 끄게 하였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번뇌란 것은 무엇입니까? 번뇌란 것은 쉽게 말하면 마음이 불편하여 괴로운 것을 말합니다. 싯다르타 고타마가 괴로웠던 번뇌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다시 말해서 인간 실존의 생로병사에 대한 그 괴로움이었죠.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다는 인간 실존 문제였거든요. 이에 대한 확실한 답을 몰라서 괴로웠고, 이것은 싯다르타 고타마에게 이제 번뇌였던 것입니다. 싯다르타 고타마는 생로병사라는 인간 실존에 대한 큰 고민, 큰 번뇌로 인하여 6년간 고행을 이제 하셨던 것인데, 싯다르타 고타마는 마침내 이 번뇌를 벗어나서 열반을 얻었습니다. 간단합니다. 마음속에서 불타고 있던 괴로움의 번뇌를 멈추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열반을 성취했다고 이제 말합니다. 그런데 이 열반을 성취한 데는 첫째, 번뇌를 벗어나는 이제 해탈이 된 것입니다. 해탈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해탈. 응? 우리가 어떤 풀 수 없는 문제에 봉착했을 때 우리는 괴로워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풀리면 우리는 답을 알았기 때문에 홀가분하죠. 이것이 바로 해탈입니다. 싯다르타 고타마는 생로병사라는 인간 실존에 대한 고민, 즉 번뇌를 갖고 있으면서 스스로 번뇌에 구속되어서 이제 불안하고 답답했는데, 고행수도를 통해서 답을 얻고 보니 마음이 너무 홀가분해서 보이지 않는 구속으로부터 해탈하여 속박을 벗어난 것입니다. 이 자체가 바로 열반입니다.
그러면 괴로움의 번뇌를 벗어나서 구속으로부터 해탈하여 열반, 즉 멈춤을 이제 얻었는데 그 답이 무엇일까요? 이제 그 답은 바로 이제 깨달음이라는 그 지혜를 말합니다. 괴로움의 번뇌에서 해탈하도록 한 지혜를 알아야 비로소 이제 열반을 얻게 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그 지혜란 또 무엇입니까? 무엇을 깨달았단 말인가? 깨달음의 지혜에 대해서 알아야 또 열반을 이제 성취할 수 있겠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편에 이어가겠습니다.